뭐 같은?
여기 의자 없나?
가져가 올라가지 마세요. 뽀로로 볼 수 있나 보다, 쌤.
아, 어디 앉을래, 쌤?
뽀롱뽀롱 뽀로로. 어, 구경.
잘 어울린다.
오!
어, 터치된다.
오!
아.
뭐야? 아, 뭐.
나는 선글라스랑 안경통 가져왔어.
나도 선글라스 뭔가 넣기가 좀 무서워서 여기 넣어놨어.
가서
선글라스 같은 거 없는데?
하나 사.
거기 하나 사야 돼. 가서 보러, 보러 갈래?
아니, 나 그냥 이거 챙 있는 모자 있어.
거기 가서 사. 오. <laughs>
나 핸드폰 들고
할리, 할리, 할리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쌤?
했는데.
배고파. 아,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먹어야 돼.
그래. 나
뭐야? 연어인가?
생선인 것 같아.
아, 우와.
생선이랑 간장.
나도. 식사를 끝낸 자, 식사를 안 한 자. 받자마자 폭주하는 자.
왜 고민했냐?
나 이제 그만 먹고 싶어.
쌤이 진짜 일바로 했을 수도 있어. 정말.
아, 너무 꼭두 새벽부터 나왔어.
아니, 지금 빨리 붙이지 말라고 하지. 나 그런 거 잘 모르는데.
나는 지금 붙여지지 몰랐어.
그니까 너는 붙이질 몰랐어.
아니, 내가 스마트버스에 거기 있길래, 어, 쌤 지금 어디 있어? 막 이랬더니, 다 붙였어?
벌써 붙였어?
이러면서, 에?
아, 할머니.
쌤 알지? 할머니들은 이런 거 들고 다니면 어떡해.
어때?
없어질까봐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고.
할, 할머니 꼭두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괜히 일찍 와가지고.
공항이 시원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저거, 그치?
내 걸 수도? 어, 내 거 같아.
맞아?
응, 노래 불러줘.
뭐?
아니, 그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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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행복, 뭐지? 하우스.
하우스가 뭔데?
나다. 이거 아니야?
따라다라따. Hi.
아,
Thank you. 와, 아무도 없어. 어?
있어?
그런가 봐.
일로 돌아가서 갈 수 있어?
오, 무서워.
<laughs> 어? 이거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무서워. 무서워. 침 나와요.
짱이다, 여기. 헉, 여기까지 들어와 준다고?
오, 이 친구 멋있어.
여기야? 아, thank you.
여기? 이 정도면 거, 걸어가, 걸어.
Thank you.
Email. Close your door three. Scramble, sunny, omelette, pancake, nasi goreng, and fried
우와.
맛있겠다.
rice.
맛있대 그랬어.
Yeah, yeah, you order just now.
어, 그러게 습하긴 하다.
근데 진짜 넓다.
그치, 여기가 왜
어떻게 싱글에 싱글에 더블이냐?
사 인용이라는 게.
난 여기서 잘게.
나도 좁은 데서 자도 돼.
좀 넓은 데서 자.
아니야. 진짜 좋다. 화장실도 엄청 넓어. 그냥 가볼까?
무서워. 무서워. 저런 게 막 달려들어.
난 강아지랑 친화적인데 쟤 좀 무섭다.
쟨 개야. 강아지가 아니라고.
어, 여기도 있어.
마트야, 마트.
나 강아지 좋아하는데 안 좋아해.
저건 개라고.
맞아. Hello.
땡 거보다 조금 싸니까.
아, 어떡하지?
어.
신라면 먹을까?
어?
그래도 좋지.
응.
그럼 이거 하나 나눠 먹을까, 그냥?
어, 하나 나눠 먹자.
그러자.
또 나 너무 많이 먹어.
그래, 그래. 어, 좀 굉장히 메론이야.
근데 종류가 좀 많거든?
나 코끼리 간다, 코끼리.
어, 근데 이거, 이거?
그래, 작은 거 사자.
그거 뭔데? 뭔 맛?
이거부터 먹어봐야지.
박소 맛인가?
그니까 갈비탕 맛이라니까 궁금해.
응, 소고기 묵국.
아, 진짜 갈비탕 맛이라도
맛있는데?
오, 진짜?
맞네.
맛있는데?
예.
먹어봐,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음.
우리나라 조리김, 조미김보다 좀 덜 자극적인데?
사람들이 태국에서 겁나 지, 집어가.
좀 더 바삭바삭하다.
근데 이거 맛이 되게 많아.
이거? 음. 이거 일반 맛이야?
응.
아까 새우도 있더라.
음.
왜 이러더니?
할아버지 먼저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애 따라갈걸? 그 우유 배달하다가 교회에선가 얼어 뒤질걸?
죽어?
응.
너무해.
그거 너무 동심이 없는 거 아니야?
그니까 성냥팔이 소녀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쌤, 그러면 그때 성냥팔이 소녀가 나와서 성냥 <laughs> 켜주면 어떻게 돼?
개소리 하지 마. <laughs> 성냥팔이 소리서 그 성냥 하나 가지고 애들 안 따뜻해. 그 교회에 불 질러야 돼. <laughs>
<laughs> 진짜 사탄이다, 사탄. 진짜 죽어?
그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신데렐라인가?
어. 효진아 불러봐. 다시 뭐?
갑자기 효진이 오늘 기분이 좋아 이러는데
오늘은 기분이 좋아.
<laughs> 트로트 아니야?
벌써 기억이 안 나.
트로트 아니야?
나나나나나나 이거 아니야?
아, 용암.
영암.
네, 용암. 용암 black lava 같은 거예요. 네. 용암 보고 나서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와, 안개 진짜
기사분 아,
추워. 것 같지 않지?
여기만 안개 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어.
오케이, 따라갈게요.
갔다 올게요. 약간 트럭 뒤에 타는 것 같다.
그니까.
그치?
색다른 느낌이네.
어.
어, 여기 위에 되게 짝짝 보여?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안 보여?
어어어어.
보이지?
어어어.
그치?
어, 이제 해 나와.
나중에 그 완성된 편집본 보고 싶어. 여기 나 여기 밟으면 나 뭐지? 어떻게 하지? 아 이제 야 이제 이제야 이제야 좀 됐는데 이제 집 가야 돼.
둘, 셋, 하나, 둘, three, go. Hai, kamera bosya, Bali.
빼빼란dik.
You wanna stand up? Stand up.
<laughs> 올랐는데?
You hold here. Ah.
오!
Are you okay?
오! 오!
Latihan dukun karena awak baton marabut makan dukun.
우와, 멋있다. 엄마 엄청 흔들려.
Look at the camera, say hello.
저렇게 진짜 잘 잡았다. 그치, 잘 잡았다.
파리밭인가? 파리밭?
Awak tadi tukang putihin yang to Beneto ke ada pribadi medasa bad tujuh ratus tujuh puluh.
어? 안 위험하면. 와, 짱 시원해. 좋다.
와. 오. 오, 햇빛 때문에 더 죽는 거 아니냐?
내 눈 빠질 것 같은데.
오, 대박이다.
내가 깊은 많이 감사했는데 진짜 눈이 너무 무서웠는데 안 나온다. 그니까. 무시. 논커피. 로스투스 비스켓 비스 카페 라떼. 야, 너무 무서워.
진짜 역시 카메라가 달라요. 쌤, 물고기도 있는 거 알았어? 오, 향도 피워줬어. 헉, 여기 수영장도 있었어. 잘 안 보였는데. 와, 진짜 어제 저녁이랑 다르다. 어?
레몬글라스 누구야? 어, 차이오보다 차이보다. 쌤이야.
아무도 없어서 좋다.
어, 난 그래서 문 닫는 줄 알았어. 그, 그 아침 마감한 줄 알았어.
나도. 어. 분위기 좋구요.
어, 애플민트 되게 초록초록하다, 생각보다.
아, 왜 불안하게 초록색이냐, 근데?
그 애플민트 민초의 민초지? <laughs>
애플민트 아니었는데?
애플, 아, 그냥, 아, 아, 애플 스무디였지?
나 먹어볼게.
응.
아,
맞아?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먹어봐봐.
나 이거 먹어. 이거 민트잖아. 라임, 라임.
진짜 우유랑 먹어봐. 우유랑 바나나랑 사과랑 각자의 다른 색다른 맛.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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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밥.
이게 나시고랭이네.
음. 얘는 그냥 덤으로 주는 거.
이 밥 진짜 맛있다.
음. 그냥 이거 찢어 먹으면 되겠다, 야.
이놈이 미친놈이야.
미쳤어?
그래? 나 빨리 먹어봐야겠다.
이놈이 미친놈이야.
쌤, 이거 살 대충 찢, 찢었거든?
어.
찢어 먹으면 되겠다, 야. 음.
뭔가?
개맛돌이야.
음, 돼지고기인가?
좀 소스를 꼭 찍어 먹어. 봐봐, 오, 육천 원이잖아.
아, 아.
한 오, 육천 원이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냉.
좀 뒤에 차 온다. 뭐래? 아. 가.
어, 그냥 약, 어, 좀 불다?
엄청 진해.
향 되게 좋아.
불다? 그런 느낌이야.
근데 향, 향은 숭늉향이야. 그 내린 커피.
오, 그냥 블랙커피.
와, 날씨 근데 진짜 좋다.
음.
아니, 찍는데 색깔이 진짜 예쁘다.
하늘 색깔이 너무 예뻐서 누가 비 온다 했냐고.
응.
겁나 좋아. 여기야? 저기야? 이거 공사 아니야?
여기야? 아, 여긴가?
씨발 공사하는 거 해놨네.
나 이거 발톱 빠졌어.
응? 아, 나, 나도 몰래. 이거 말해.
멍멍아.
이제 안 했죠.
이 정도면 베프 아니냐?
아니면 이제 우리가 무서움이 덜해서 더 친밀하게 느껴지는 거야.
Hi.
힘들구나, 꼬리도 안 흔드네.
그니까 더운가 보다, 얘도. 지나갈게. 이건 뭐지?
Because they're
우와, 저거 뭐야? 되게 귀엽다. Hi. Fine. 오, 이렇게 sling bag도 있나 봐.
나 보라색.
이거?
그 뭐지? 그 일단 사와야 될 거 보라색.
오. 오.
나 백팩 보라색 살 건데 이건 보라색. 너무 긴가? <laughs> 길다. 이런 건 근데 내가 안 어울려. 주황색은 안 어울리지.
근데 보통 튀는 거 많이 입으니까.
그렇게 한 그게는 겁나 쨍한 거 입더라.
응. 카키 입었는데 카키에 빠진 효진이. 와, 라탄백 짱 많아.
이거 귀엽다.
어, 귀엽다. 핸드폰도 안 들어가겠다, 근데.
어.
This one, four hundred twenty-five.
아, yes.
Yeah.
약간 내 스타일이야.
서아, 서아 옷장 아니냐고.
어, 귀엽다. 이것도 귀여운, 이런 거 귀여운데?
그러네, 그거. 어, 쟤 너무 귀엽다.
이거 빼빼 말랐어.
어.
응.
세워서 다니네.
고양이처럼 걸어오냐, 왜?
Hello.
무시야.
개무시.
오.
아, 원피스가 되는구나.
어. 아, 저 고리로.
아, 저걸로 하는구나.
어. 나 그 영상 찍어, 혹시?
어, 가도 돼, 쌤.
행위에서, 어? 귀엽다, 저거.
<laughs>
Total is four hundred twenty.
아, 에.
One, two, three, four, five.
쌤 파스타 있다.
오, 파스타 먹을까?
파스타도 있다.
스프도 있어, 스프.
나는 아까 나 커리 먹고 싶어졌어.
쌤, 쌤 나, 끈 괜찮지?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여기가 사진 명당 아니야?
이거 약간 셀러온 건지 웨딩 캐치 같아.
지미?
예.
어, 면이 다르다.
국물인 줄 알았는데.
이거 국물 아니야, 쌤. 어, 더 온다.
아래 ayam.
응. 아, 아.
아, 아.
응.
국물 아닌 줄 알고 슬플 뻔.
응.
고생했습니다.
음, 상큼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어.
레몬이야? 쌤 이것도 한 입 먹어봐.
응, 레몬이야.
쌤 좋아할 것 같아.
그래?
Thank you.
음, thank you.
괜찮지?
응.
맛있어.
음, 맛있다. 이거 메론이야? 근데 아까 얘도 컵라면 맛 나지 않아?
메론? 응. 기본적으로 이 맛이 나는 것 같아.
응.
응. 메론 맞나 봐.
메론이야?
음.
어때?
무 같아.
무?
응?
쌤 차 온다? 어, 라이브 바다, 라이브 바. 어?
어.
나도 우리가 없으니까 이제 앞으로 가야지.
응.
잘못하면 이쪽은 다 찌겠다.
이거?
응.
어어. 딱딱하지, 쌤?
어, 왜?
응.
맛은 있는데.
응.
응.
이거 봐.
음, 예쁘네.
귀엽게 꾸몄지?
어.
오히려 땅콩이 더 부드러운데요?
그래?
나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
이 사람 진짜 잘 찍었어.
응.
무지개까지 있단 말이야.
무지개가 어딨어?
진짜? 어디 빨리 봐야겠다.
어, 끝에 봐봐.
아, 그러네?
무지개 있었어.
조식 비니 내가
조식, 조식 효진이가 나한테 옷 사라고 준 비닐에 조식 담아.
저기 준호 준호 나 마야 리조트에서
야, 오믈렛 다, 오믈렛 담아.
근데 마야, 마야 리조트에서도 조식 주잖아.
안 줘. 우리 제외하고 했어.
없어, 조식 없어.
비싸서.
어, 우리 이제 망했어.
조식 한 사람당 삼만 원이었단 말이야.
우리 이제 망했어. <laughs> 어떡해.
우리 이제 갈색 갈색 조명 못 가?
갈색 좀.
아니 쌤 나시 짬뿌를 먹으면 삼 인 동안 삼 인을
쌤! 쌤! 우리 뚜껑 있는데 못 가.
아니 쌤 아니 쌤 티비 보면
우리 뚜껑 있는데
야, 우리 얼음 못 먹는다.
아 아니 나시 짬뿌를 보면 한 끼 세 명이서 만 원에 먹을 수 있어. 근데 우리 막 오만 원씩 썼어.
<laughs> 뚜껑 있는데 가면 안 된다니까. 그냥 발리 좀비 벌려야 돼.
쌤, 발리벨리다.
장티푸스 맞았잖아.